아반떼 엠디 차량에 안드로이드 오토 K로드 장착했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핸들 리모컨도 이런 식으로 호환 잘 되고요. 그 다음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유튜브도 볼 수 있고요. 피에이피 기능 해보겠습니다. 한쪽에서는 유튜브, 한쪽에서는 네이버 지도 시작 누르고 네이버 지도도 음성인식 해보겠습니다. 서울역
몇 번째 장소로 안내할까요?
첫 번째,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음성인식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정말 대박인 건 지금 올림픽 도로를 갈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림픽 도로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반떼 엠디 장착해드렸습니다. 구독자 이벤트 하고 있고요. 구독자 이벤트로 해서 사십오만 원에 후방 카메라까지 포함으로 장착해드리고 있고요. 연락 주시고 방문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안드로이드는 모모자동차.
약 삼백 미터 앞에서.